녹화 키고 2승 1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오시자마자 추천인가요? 감사합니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됐어요? 됐죠? 아, 된 것 같아요. 아, 나이스. 갑시다. 일단 펜은 이렇게 나왔어요. 멀리건은 366 이렇게 나와서 이건 그냥 들고 왔고, 아무튼 뭐 우두머리 나가겠죠. 상대 한국인 같은데. 코자니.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할 걸세.
코자니. 아니, 이분 뭐 시작하자마자 인성을? 이건 안녕 로봇이 좋아 보여요. 네, 다음 턴에 이거 내고 교환할 수 있죠. 물론 힐 토템이 안 나온다면 이거랑 이걸로. 아, 다시 들어오셨네. 환영합니다. 쟁키의 하스스톤 투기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근데 이건 안 하면 이거 죽는 거였죠? 아, 깜짝 놀랐네. 아씨, 당황했네. 나 마법이 좀 많으니까 너부터 죽어라. 아, 깜짝 놀랐어요. 실수한 줄 알았네. 맞죠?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태양새. 이거는 누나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쵸? 그렇다 말해주세요. 센 거 나가면 주셔 그냥. 좋아해주고. 아, 저 잠깐만 너무 배고파서 뭐 하나만 들고 오겠습니다.
조용히 해.
딱 좋네요.
여긴 어때요?
반가워요.
아, 관리인 내고 힐각
여긴 어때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날 몰라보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엄청 유리해졌네요, 필드가. 먹을 거 가져왔더니 바로 유리해졌네. <laughs> 올키 뭔가요, 올키. 이분? 이분 눈여겨보겠어요. 아이디 외웠습니다. 2379, TJD 2379 외웠습니다. 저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나를 부른다.
정화되어라. 여긴 어때요?
전장으로!
네, 누나 키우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비룡도 좋은데 일단 보호막 먼저 쓰죠. 비룡 나가죠.
나는
누나만 너무 편의하시는 거 아닙니까? 좋아.
이번엔 자네가 이겼고, 친구.
먹방은 카메라가 없어서 안 되고, 그리고 얼굴 보여주고 싶진 않아요. <laughs> 누나한테 주는 게 맞아요. 아, 픽살이가 나네. 그렇죠. 광학기가 나오면, 아, 하나는 살려야 되니까. 잠깐만요. 잠깐만. 광역기가 나오면 끄적끄적. 광역기가 나오면 누나에게. 메모 노트로 딱 정리했습니다. <laughs> 먹방 중은 아니고요. 그냥 소리 안 들리게 하고 먹을게요. 웬만하면 여러분들 배고프니까. 3승 1패 에이미스님과 <laughs> 아니 이분 아이디 당신도 외웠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다음부터 용서 없어요. 다시 돌리고. 용서 없습니다. 세리링 적었습니다. 조심하세요.
안두인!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엄청 꿀팁이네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안녕히 빼고 다 갈죠, 이거. 이거 일단 나가죠. 일단 나가고, 아까 학습했으니까 배웠죠. 동전을 쓰고 나가야 필드가 좋다. 이커도 있죠. 이거는 도박작.
우리 덱에 죽음이 하나도 없었죠. 네, 덱에 죽음이 하나도 없었으니까 죽음 가져가죠. 아, 이거 필요한 거 뽑았었네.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네. 이분 적어놓겠습니다. 이거 또 적어놨어요 지금.
한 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망자를 불렀는가?
사제용 거미전차 나가고, 거울상이면 일단 먼저 쳐보고 생각하죠.
내 운명은 결정됐다.
아니지. 섭정, 용사. 섭정이 좋으려나? 일단 네, 섭정이 나을 것 같아요.
괜찮을까?
섭정이 나오면 섭정을 잡고.
반가워요.
그렇죠.
반가워요.
내 운명은 결정됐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내 운명은 결정됐다.
아, 잘못했다. 아, 이거는 사자의 인성은 위협으로 위협하는 게 아니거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아, 네, 너무 안일했네. 너무 사죄를 안 했더니 위협 절대 쓰지 않아요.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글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딱 되는 거죠. 비룡, 수렁. 수렁을 내고 벽 세우고 잡죠.
내 운명은 결정됐다.
잡는 게 낫죠, 이건. 아닌가? 힐을 기다릴까? 잡는 게 낫죠.
내 운명은 결정됐다.
네, 저 약간 이득충이라. 너희 자식, 어? 아니랬어, 어? 아니랬어, 임마. 집이나 가, 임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난 약탈이 좋다.
난 약탈이 좋다. 집행자가 그렇죠. 겸손한 맛이죠, 사제는. 88. 그니까요. 제압기가 없어서.
정신 드세요?
부여는 어디다 할까요? 힐은 일단 여기다 하는 건 맞고, 일단 부여를 먼저 하고 때리고, 부여를 잠깐만 쓰지 마요. 영능만. 네, 영능은 확정이고, 수렁에다 하고 힐까지. 오케이, 좋죠. 영능을 써도 안 죽으니까 누나랑 교환을 하면 되겠다. 오, 움직여볼까. 심폭각은 또 안 나오고. 88. 저 이거 내 누나를 살리고 싶어서 일단 이거
이건 뭘까?
여긴 어때요?
잡고 누나를 코도 치고 이걸로 치고, 네, 심폭하고
잘했어요. 빛이 나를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아, 무지막지하게 크고 있죠 이거. 크발디랑 똑같은데 거의. 그러네요.
피냄새가 나는.
아, 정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네. 그쵸?
여긴 어때요?
먼저 잡으면 안 되지. 심폭도 가져. 이거는 그냥 가자.
잘했어요.
잡느냐. 잡는 게 좋아 보이네.
여긴 어때요?
여긴 어때요? 에헤. 한정.
따라요.
일단 여기서 불기둥 없으면 불기둥 없는 거죠. 일단 불기둥 없고 부여하고 살리면 16. 최대한 살리죠. 이거 사람이 미래다. 누나가 미래다. 훈산 훈산. 다 얼어버렸네. 살리죠. 심폐호흡. 상표 이름 말하면 안됩니다. 상표 이름 말하면 안 돼요. 일단 또 살렸죠. <laughs> 계속 살려. <laughs> 맞아, 이번에 좀 힘든 말이 좀 있죠. 나나나나. 뭐 상관없죠 이거. 어차피 66으로 이거 칠 거고, 명치를 몇 댐으로 칠 수 있을까가 좀 재밌을 것 같고. 어우, 자가생산. 일단 드로우 먼저 보죠. 드로우 먼저 보고. 아, 1코어 모자르네. 그러니까 명치를 치고 싶은데 저도 명치 치죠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명치 칠래요 저. 잠깐 이거 7, 9, 10, 13.
미래가 무엇을 품고
누나 1하고.
여긴 어때요?
죄송합니다.
겸손의 미덕. 내 딜이 약해서 죄송합니다. 한 턴에 못 죽였네. 죄송합니다.
신성한 데스윙. 용사 잡으러 갔다가 그냥 데스윙 됐죠 이거. 와, 이거 심폐호흡기. 일단 드로우 먼저 보고. 아, 너가 먼저 나오면 되잖아. 일단 힐하고 잡을까? 일단 이거랑 이건 내고. 네, 그냥 이걸로 쳤어요. 이거 잡기 싫어서. 여러분 갓. 당신 일해볼 생각 없나? 아, 내가 들어가는 게 그렇게 싫은가 봐요. 네. 킬각인가? 10. 킬각이죠. 아, 이거 또 이러면 안 되지만, 이러면 안 되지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상대가 먼저 인성질을 했으면. <laughs> 리노 잭슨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심폭 3개 야무지게 다쳤어요. 아, 기분 좋다. 엄청 좋네요. 오, 4승이네 벌써. 그러면 여기서 일단